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오늘 자전거는 탈 수 없는 날이라 오늘 여기 광주를 관광하기 위해서 왔어요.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하루 종일 숙소에서 뭐 갈 데가 없나 찾아보다가 펭귄마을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버스 타고 찾아왔습니다. 또 자전거가 아닌 걸어서 광주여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 보시죠. 여기는 사람이 안 사는 집을 이렇게 칠해 놓은 건지 아니면 사람이 사는데도 이렇게 칠해 놓은 건지 벽을 이렇게 다 칠해 놨네요. 여기 광주 남구 양림동에 있는 펭귄마을은 또 짤막한 유래가 하나 있습니다. 이 마을은 사실 이름도 없는 마을이었다고 해요. 근데 그 마을에 빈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 빈집이 불에 전소되면서 쓰레기가 많이 쌓이는 그런 흉물로 변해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그때 이 동네에 살고 계시던 한 주민분께서 그 집을 깨끗하게 치우고 텃밭으로 만들었는데 그 텃밭의 이름을 펭귄 텃밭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해요. 그럼 여기서 참 궁금해지는 점이 하나 있죠. 왜 남극도 아니고 펭귄도 살고 있지 않는 이 마을 이름이 펭귄 마을일까요? 그 이유는 그 당시에 이 동네에는 어르신들이 많이 살고 계셨는데 그 어르신들께서 평소 걸어 다니시는 모습이 마치 뒤뚱뒤뚱 걷는 게 펭귄을 닮았다고 해서 펭귄 마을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좀 무례한 이름일 수 있는데 뭐 그렇게 해서 작명이 되었다고 해요. 펭귄 마을. 그렇게 펭귄 마을 이름이 붙고 난 이후에 이 마을에 재활용품을 이용한 정크아트 공예를 이 펭귄 마을에서 많이 했다고 해요. 이 펭귄들 조형물들을 보면 다 재활용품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
이 마을 자체가 그냥 하나의 갤러리 같네요. 아트 갤러리 같습니다. 골목도 굉장히 커서 아마 구석구석 가본다 한들 다 못 보고 갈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마을도 크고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. 방탈출하는 느낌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톰 삭스라는 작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톰 삭스 전시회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이런 정크 아트 좋아하시거나 미술관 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 번쯤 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볼거리가 굉장히 많네요. 단순히 벽에다가 펭귄 벽화만 새긴 뭐 그런 마을인 줄 알았는데 정크 아트 보는 맛이 있습니다. 굉장히 재밌게 보고 갑니다. 커피도 한잔하고 나왔는데 비가 참 징하게 오네요. 여기 펭귄마을 근처에 동굴이 있다고 하거든요. 시내 한복판에 동굴이 있다 그래서 그 동굴을 구경하러 갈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일정으로는 그 동굴을 구경을 하고, 마침 친구가 이 광주에서 군 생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녁은 친구를 만나러 갈 예정인데, 친구를 만나러 가기 전에 광주 남구에 있는 동굴로 한번 구경을 다녀오겠습니다.
여기가 그 광주 남구 양림동에 있다는 뒹굴 동굴입니다. 하이바도 단디 써주고 한번 가볼게요. 내부에 물이 뚝뚝 떨어지네. 여기가 옛날 일제시대 때 방공호로 쓰려고 만든 터널이라고 합니다. 이게 뭐 반대편으로 통하는 그런 터널은 아니고 그냥 방공호처럼 뭐 재난재 상황에 피하려고 만든 터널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끝입니다. 한 10m 정도 들어왔는데 10m 정도 들어오니까 끝이에요. 뭐 더 없습니다. 좀 허무한데? 아우, 야, 헬멧 안 쓰면 큰일 나겠는데? 아, 근데 생각보다 너무 낮아가지고 머리 조심해야겠는데요. 뒹굴동굴 관람 끝났습니다. 관람 시간 약 1분 30초. 뒹굴동굴이었습니다. 아, 오랜만이다.
야, 오랜만이다. 여기서 그냥 광주에서.
그러니까 2년 만에 보는데 광주에서 보네.
그러니까 서울 사는 놈들이 들어가자.
그러니까 들어가자.
아, 내일?
아무래도 이제 그 영상을 볼 확률이 높구나. 기본을 어느 정도 깔고 가잖아. 그 오늘 또 이렇게 광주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저녁도 먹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오늘 광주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내일 아침 일찍 다시 영산강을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